직곡의 오늘의 고전 수필. 오늘은 성호 이익 선생의 글 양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양귀. 성호 이익. 귀신을 부리고 귀신을 쫓는 데에는 도가의 그 방법이 있는데 그 외는 주문은 보통 말과 다를 것이 없으니 마귀가 두려워서 복종하지 않을 터인데도 그렇게 해내는 것은 아마도 이 주문을 외워서 정신과 기백이 마귀에게 이기기 때문일 것이니 마치 지금의 군호 따위가 군중에서 그것을 약속 신호로 삼는 데에 지나지 않는 것과 같다. 요사이 어떤 사람이 귀신 들려서 그 집사람이 옥추경을 외워서 귀신을 쫓으니 귀신도 따라서 외는데 두려워하지 않는 듯이 쉬지 않고 쫓았더니 여러 날이 지나서 귀신이 떠났으니 증험할 수 있었다. 신괄필담에도 증험할 만한 한 가지 일이 있다. 백성 중에 사람을 저주하여 죽인 자가 있어 관가에서 잡아다가 다스렸는데 그 술법은 이러하였다. 사람이 쇠고기나 양고기를 먹은 뒤에 따라서 저주하면 그 익은 고기가 날 것으로 변하고 날 것이 산 것으로 변하며 처음에는 작던 것이 큰 것으로 변하여 완연히 소나 양의 참 모습이 되어서 배를 트고 나온다. 그 주문은 서방왕모도 동방왕모도라는 십자에 지나지 않고 그 밖에는 다른 것이 없는데 이 십자가 어찌 마귀를 부르는 부엄이 되기에 이토록 괴이한 일을 해낼까? 거기에 마귀와 약속한 신호가 있기 때문일 뿐이다. 대저 귀신의 정상은 사람의 마음과 그다지 다를 것이 없으므로 공자께서 사람을 섬길 줄 모르면서 어찌 귀신을 섬길 줄 알냐 하였다. 사람 섬기는 방법을 잘 터득한 자는 귀신도 섬길 수 있는 것이니 성인의 말에는 이와 같이 포괄된 뜻이 있다. 이상 직곡의 오늘의 고전 수필. 오늘은 성호 이익 선생의 글 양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좌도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